야, 가면은 너
장어.
뚜루뚜루 오늘은 주렁으로 들어가지 말고 그 매표로 들어가서 손님이 일반적인 손님으로.
장어. 어. 싫어. 난 처음에 있는 오두막이 싫어.
싫다고 거기가?
<laughs>
왜? 재밌지 않아?
아니.
삼촌은 처음이란 말이야. 삼촌 처음부터 한번 쭉 보여주게. 한 번도 안 가봤어.
그러면 나는 그쪽으로, 나는 처음으로 들어가지 말고 그냥 그 들어가던 데로 들어가고 아빠랑 같이 가면 되지, 처음부터.
응. 야, 이 삼촌한테 아, 같이 놀아야지 재밌지.
나는 놀고 있을게. 아,
삼촌은 처음이란 말이야.
아,
너 삼촌이 처음 왔는데 어색하겠어, 안 어색하겠어?
안 어색해.
<laughs> 저거 봐.
싫어. 난 아빠
어? 너 일주일 동안 아빠가 언제 보고 싶었어? 한 번도 안 보고 싶지?
한 번도 없었어.
아빠 정확하게 알고 있지.
아니, 한 번도가 아니라 마이너스 100번이야.
어. <laughs> 백번이야.
<laughs>
아빠 너
니나나니네네나나나.
형, 지우 몇 학년이에요?
지금 몇 학년이야?
나단.
아, 약간 2학년이 마이너스 100을 알아요?
2학년이 마이너스 100을 안, 너 아냐? 얘 모르고 얘기한 거 같아.
어, 아니야.
알아?
<laughs> 너 숫자 못하잖아.
마이, 숫자를, 그러니까 보통 마이너스는 잘 모르잖아요. 중학생이 아는 개념 아니에요, 그게?
야, 마이너스가 너 수학 시간에 나오냐?
아니, 나오진 않는데 그냥 마이너스가 마이너스도 마이너스가 뭐겠어.
그러면은 지우는, 그러니까 반대를 마이너스 이렇게 얘기하네? 똑똑하다.
좀 뜨거워.
나는 얘기,
네가 이쪽에 앉지 왜?